안녕하십니까, 끼많은 용의장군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일차 영어 회화와 함께 영어 필기체 쓰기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필기체를 보기만 하지 마시고 한 번이라도, 시간이 얼-, 얼마 걸리질 않으니까 한 번이라도 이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그 일 분, 이 분, 그리고 십 분 정도 이렇게 하루 투자하는 것이 나중에 여러분의 영어 필기체 수준을 상당히 높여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어 회화 공부도 하면서 십 분씩 투자를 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더 윤택하게 하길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돕는 영상을, 어, 여러분에게 제공하려 합니다. 오늘의 주된 표현은 나 밤새웠어, 나 밤샜어, 이런 표현을, 어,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I stayed up all night. 이렇게 I stayed up all nigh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아빠와 딸의 이런 대화인데요. 먼저 아빠가 일찍 일어난 딸을 보고 일찍 일어났구나 라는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찍 일어났구나 뭐라고 할까요? You are up early. You are up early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You are up early. 일찍 일어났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up은 자지 않고 깨어있는 이런 뜻이어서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있는 상대를 봤을 때 이렇게 You are up early, you are up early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반대 표현은 뭘까요? 일어나 있는 상태가 아니라 일어나 있는, 일어나는 동작에, 어, 중, 중, 중점을 만약에 두어 말할 때는 I woke up early, 나 일찍 일어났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 반대 표현은 you are up late가 되겠죠. You are up late. Early 대신 late가 들어가면, 어, 반대적인 표현이 됩니다. 자, you are up early. 일찍 일어났구나. 그러니까 딸이 아니에요 아빠, 나 그림 그리느라고 밤을 새웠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아니에요 아빠. No, Dad. 아까 밤 새웠다 라는 표현 I stayed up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림 그리느라 라고 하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I stayed up all night sketching. Sketching. 그림 그리느라 밤을 새웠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한테 줄 그림을 시작한 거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작한 거니? You started. You started working on portrait for your mom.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You started working on a portrait for your mom. 엄마한테 줄 그림을 시작한 거냐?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딸이 네, 크리스마스 때까지는 엄마한테 비밀로 해주세요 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이 비밀로 해줘. 누구, 누구한테는 말하지 마. 예, 먼저 대답을 해야겠죠. Please, 비밀로 해주세요. Keep it. Keep it a secret. Keep it. 자, 그것을, 자, keep it. 유지해주세요. Keep it a secret. 자, 비밀로 해주세요. Secret. From mom. 엄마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please keep it a secret. Keep it a secret from mom. 하면은 뭐라고요? 엄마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언제까지? Until Christmas. Christmas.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Yeah. Please keep it a secret from mom until Christmas. 자, 크리스마스 때까지는 엄마한테 비밀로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아빠가 뭐라 그래요? 자, 딸한테 이제 입에 자물쇠 채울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seal 하면은 봉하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죠? 봉하다라는 뜻으로 자신의 입이 봉인되었다는 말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비슷한 표현으로 I won't tell anyone 하면은 어, 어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My lips are sealed. 입에 자물쇠 채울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빠, 붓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음, 아주 많이 쓰는 표현, 표현이죠. Dad, can I borrow your paint brushes? Can I borrow? Can I borrow? 자, your paint brushes. 자, 그러니까 그렇게 좋을 대로 해 라고 아주 많이 쓰는 표현. Be my guest. Be my guest. 자, 이렇게 씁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뭐라고 할까요? 그렇게 해라, 갖다 쓰렴, 이런 표현이죠. Be my guest. 고마워요. 엄마가 제 크리스마스 선물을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이제 기대를 해봅니다. 자, thanks. I hope. I hope. 자, 엄마가, 그죠? Mom will like will like my Christmas 선물 present. 어, 칸이 좀 모자라네요. 크리스마스. 자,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 우리가 처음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어떻게 썼는지. 일찍 일어났구나. 뭐라고요? 어, you are up early. You are up early. 자, 반대로 되는 표현 뭐라고요? You are up late. 늦게 일어났구나. 이런 표현이죠. You are up early. No, Dad. 아니에요, 아빠. 자, 그림 그리느라 밤을 샜어요. I stayed up. I stayed up. I stayed up all night. 아유, 이거 주된 표현이에요.
자, You started working on a portrait for your mom. 자, 뭐라고요? 엄마한테 줄 그림 시작한 거니? 자, yeah. Please keep it a secret from mom until Christmas. 자, 언제까지? 크리스마스 때까지 엄마한테는 비밀이에요. 비밀로 해주세요. 자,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My lips are sealed. My lips are sealed. 자, 입을 봉하고 있으마. 이런 표현이죠. 자, 그러니까 아빠가 이제 그렇게 대답하니 Dad, can I borrow your paint brushes? 자, 붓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아빠? 라는 표현. Can I borrow? Can I borrow? 자, 이렇게. 그리고 이 be my guest 이것도 표현도 많이 쓰죠, 그죠? 좋을 대로 하렴. 어, 그렇게 해라. 이렇게 허락을 구하는 상대방에게 흔쾌히 그렇게 하라고 답하는 표현입니다. Be my guest. 자, thanks. I hope mom will like my Christmas present. 자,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오늘 표현 잘 익혀두시고요. 주된 표현들 익혀주심과 함께 영어 필기체 실력이 날로 향상되는 여러분이 되길 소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